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우선 초급에서 중급으로 가고 싶으신 분들에게 필요한 영상이고, 이미 중급이나 상급 영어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별로 필요치 않을 영상일 것 같습니다. 예, 요즘 보게 되면 많은 분들이 영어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또 어떻게 영어를 빨리 늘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겪은 경험을 통해서 초급에서 중급까지 어떻게 빨리 올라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근데 이제 영어 공부를 막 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제가 좀 무식하게 영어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제가 드릴 말씀은 없고, 다른 유튜버 분들을 보게 되면은 뭐 영어 공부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영상들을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영어를 대할 때 마인드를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영어를 좀 더 쉽게 그 다음에 빠르게 초급에서 중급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 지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영어하고 아주 담을 쌓고 살았던 인생입니다. 이십 년이 넘도록 봤던 외국 영화가 타이타닉이었고, 외국 영화를 보지 않았던 이유는 이제 영화에 집중하기도 힘든데 그 자막까지 읽어야 되는 게 너무 싫어서 외국 영화를 보지 않았고요. 팝송도 많이 듣지도 않았습니다. 그랬던 제가 이제 뉴질랜드 워홀을 가게 되면서 이제 뉴질랜드에서 영어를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미 영어에 관심이 많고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셨던 분들은 뭐 중고등학교, 대학교 과정을 통해서 이미 웬만큼 언어가 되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예, 저같이 오직 시험을 위한 영어를 공부하셨던 분들은 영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예, 그런 분들에게 아주 적절한 영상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영어의 영자도 싫어했던 제가 이제 뉴질랜드 워홀을 가서 어떻게 영어를 시작하게 됐고, 그 다음에 초급에서 중급까지 어떻게 올라가게 됐는지 하나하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자신감이라 생각이 됩니다. 우선 내 자신을 인정을 해야 돼요. 나는 영어를 못하는 외국인이다. 이 마인드를 가졌을 때 영어가 빨리 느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끔 사람들을 보게 되면 영어를 분명 알아듣지 못하는데 알아듣는 척을 해요. 그리고 무슨 뜻인지 모르는데 지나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영어를 못하면서도 알아듣는 척을 하는 분들은 영어가 빨리 늘질 않아요. 근데 처음부터 나는 영어를 못하는 외국인이다라는 마인드로 영어를 배우게 되면은 다른 사람보다 영어가 빨리 늘 수 있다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영어를 할 때 얼굴에 철면피를 깔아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영어를 할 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나는 영어를 못하는 외국인이다. 근데 너희들은 영어를 하는 현지인이기 때문에 내가 개떡같이 얘기해도 너희들은 찰떡같이 알아들어야 된다. 그리고 너희가 찰떡같이 얘기를 해도 나는 개떡같이 알아들을 수 있다. 라는 마인드로 영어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어를 공부하는 게 처음에 되게 편했습니다. 그들이 막 뭐라고 하는데 못 알아들으면 알아들을 때까지 그냥 pardon, pardon, sorry 계속 이러면서 이제 영어를 물어봤고, 어떤 사람들은 좀 귀찮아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제 영어를 천천히 얘기해주면서 이것이 무슨 뜻인지를 알려주는 사람도 많았고요. 그래서 처음 영어를 대할 때 영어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또 영어를 하는 현지인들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당연한 거잖아요. 나는 한국에서 태어났고 자랐기 때문에 한국어를 잘하지만 영어를 못하고, 걔네들은 영어권 국가에서 태어났고 영어를 써왔기 때문에 영어를 잘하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을 영어를 배우고자 하는 그 마인드 자체가 대단한 거예요. 제이 외국어를 배우지 않는 사람도 상당히 많은데 이미 내 모국어가 아닌 제이 외국어를 배우겠다는 그 마인드 자체는 상당히 칭찬할 만한 마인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를 처음 배울 때 영어를 못한다고 기죽지 마시고, 그래서 당당하게 얼굴에 철면피를 깔고 현지인을 만났을 때 기죽지 말고 영어를 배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 자신감이 초급에서 중급으로 가는데 저는 오십 퍼센트는 차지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자신감이 없으면 영어를 말을 못하게 되고 상대방이 얘기하는 거에 두려움을 갖게 되고, 그러면 이미 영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많은 제약이 따르기 때문에 항상 자신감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어는 수학이 아니라 언어라는 겁니다. 이 말은 영어는 언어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우선 되면 돼요. 우리가 이 말로 하는 언어가 없을 때 솔직히 바디랭귀지로 하게 되면은 웬만한 언어는 다 통용이 됩니다. 그죠? 점심시간이 다가오는데 배가 고프다 할 때는 배를 움켜잡으면서, 그죠? 이렇게 먹는 시늉을 하면은 상대방이 바디랭귀지를 통해서 아, 얘가 배가 고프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진화한 영어가 이제 단어를 섞는 거죠. 배를 움켜쥔 상태에서 hungry. 이 hungry라는 단어 자체로 나는 배고프다가 표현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조금 더 진화한 영어가 I'm hungry. 그죠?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서 내 의사 표현을 하는 게 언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을 보게 되면은 영어는 문법 완벽하게 해야 돼. 완벽하지 않은 영어는 말할 수가 없어라는 그 마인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어가 처음에는 되게 더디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처음에 영어를 초급에서 중급까지 가는 데 있어서는 제가 볼 때는 문법보다는 빨리 언어를 터야 돼요. 이 대화를 하다 보고 영어를 쓰다 보면 영어 속에서 문법이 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오는 거예요. 분명 문법을 먼저 공부하고 영어를 해야 된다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언어를 먼저 트였고 그 다음에 문법을 공부했기 때문에, 근데 언어가 먼저 트이고 나니까 문법이 되게 쉽게 다가왔습니다.
학교 다닐 때 문법만 공부했을 때는 너무 이게 어려웠는데 언어가 트이고 대화가 되다 보니까 이제 대-, 언어를 쓰다 보니까 알게 되는 거예요. 아, 이 문법은 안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 문법책을 보면서 문법을 하나하나 이제 수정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초급에서 중급까지 갈 때는 이 문법보다는 소통이 중요한 게 아까도 말했듯이 이 영어는 수학이 아니라 언어라는 겁니다. 의사소통이 되면 돼요. 예를 들어서 Let's have a lunch. 이거는 이제 점심을 먹자죠. 근데 만약에 누가 이렇게 했다고 해요. Let's eat lunch 라고 했다고 쳐요. 이건 문법이 맞지 않습니다. 점심은 먹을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문법이 맞진 않는데 이걸 과연 현지인들이 못 알아들을까요? 좀 웃긴 표현이지만 알아듣는다 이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 한국에 와서 언어를 한다 쳐봅시다. 우리에게도 이제 문법이 있는데 야, 한국어로는 이렇게 해야 되겠죠? 나는 점심을 먹었습니다. 근데 어떤 외국인이 한국어가 서툴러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나는 먹었습니다. 점심을. 말은 안 되지만 어떻게 해요? 못 알아들을 정도인가요? 알아듣죠? 그 다음에 어떤 외국인이 또 그런 거예요. 먹었습니다. 점심을 나는. 이래도 알아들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얘기한 게 나는 영어를 못하는 외국인이니까 내가 개떡같이 얘기해도 너는 찰떡같이 알아들어야 돼 라는 마인드를 가진 게 이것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뭐 전문직이나 비즈니스 영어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런 하는 말이 안 맞을 수도 있지만, 근데 워홀이나 처음에 유학을 와서 친구들을 만들고 빨리 언어를 소통을 하고 싶고 처음 초급에서 중급으로 올라가시고 싶은 분들에게는 제가 경험했던 이 영어 방식도 도움이 될 거라 저는 생각이 됩니다. 많은 한국인 워홀이나 유학생들이 처음에 언어를 하지 못하는 부분이 문장을 완벽하게 수학처럼 완벽하게 만들어서 얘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언어가 더딘 건데, 근데 언어는 의사소통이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아도 우선은 얘기를 하기 시작하시면 그 문법을 하나하나 고쳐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 이제 발음 부분인데요. 유독 한국 분들이 발음에 많은 신경을 쓰시는 거는 뭐 알고 계시죠? 발음은 꼭 현지인들처럼 해야 돼 라는 마인드를 상당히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저는 맞지 않다고 봐요. 우리가 이제 현지인들처럼 영어를 하면은 좋고 이제 그렇게 연습을 해나가면 좋긴 하겠지만, 근데 빨리 언어를 배우고 싶은데 이 발음 때문에 영어가 늘지 않는 분들에게는 그냥 한국식 토종 발음도 괜찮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다음에 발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겠지만, 뭐 장음, 단음, 그 다음에 액센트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해줘야 되는 발음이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겁니다. 한국식 발음의 영어를 한다고 해서 이게 창피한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중국인들을 보게 되면은 중국식 발음의 영어를 합니다. 일본인들을 보게 되면은 일본식 영어를 해요. 인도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인도식 영어를 합니다.
미국 사람들은 미국식 영어를 쓰죠. 영국 사람들은 영국식 영어를 씁니다. 영어는 이제 하나의 언어가 아니라 global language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분들은 한국식 발음을 써도 소통하는데 웬만큼은 문제가 없습니다. 이 발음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뭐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너무 외국인들처럼 얘기하려고 신경을 너무 곤두세우지 마시고요. 우선은 자연스럽게 영어를 해 나가시고 이것을 영어를 하면서 하나하나 좀 고쳐 나가시는 것이 훨씬 더 영어를 초급에서 중급까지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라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어를 초급에서 중급으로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은 영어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셔야 됩니다. 해외까지 나와서 한국인 친구들을 만들고 한국어를 쓰게 되면은 영어는 절대 늘지 않아요. 아무리 외국에 있다 할지라도 영어는 늘지 않습니다. 근데 외국에 나오셔서 외국인 친구들을 만나고 외국어를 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게 되다 보면 정말 영어는 쉽게 늘 수가 있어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한국 친구들은 한두 명이면 족하고요. 나머지는 이제 외국 친구들을 사귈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시고 한 명 한 명 사귀어 나가시면은 영어가 어느 순간에 중급까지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간단하게나마 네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제가 드린 네 가지 방법 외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은 항상 영어를 공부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공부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신감만 갖는다고, 그 다음에 말만 한다고 절대 늘지 않아요. 이제 스무, 이십 세가 넘어가면서는 영어는 암기라고 하죠. 영어를 외우시고 외운 걸 실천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영어가 빨리 늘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한 말씀 간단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첫째, 자신감을 가져라. 둘째, 영어는 수학이 아니라 언어다. 의사소통이 가장 중요하다. 세 번째는 발음에 너무 신경 쓰지 마라. 한국식 발음을 해도 사람들은 알아듣는다. 네 번째는 영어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반드시 만들어라 합니다. 예, 이것만 실행하셔도 영어가 쉽게 빨리 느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장담할 수 있냐고요? 예, 저는 장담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과정을 거쳐서 영어 초급에서 중급까지 상당히 빨리 올라갔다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영어 공부에 힘들어하시는 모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힘을 내시고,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갖고 초급에서 중급까지 빨리 가셨으면 좋겠고요. 예, 중급에서 상급까지 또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